오케이, good.
잘하는데?
응.
<laughs>
편하게 해야겠다.
그치? 엄청 빠르지?
이거 찬반 나중에 널어야 되겠다. 찬반 다른 데 걸어야 돼서.
이거 슬라임 아니야? 탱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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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글.
슬라임?
탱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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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글. 아! 슬라임을 꺼내. 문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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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.
Good.
<laughs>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유나가 도와줘서 금방 끝낼 수 있겠다. 그거 손수건은 완전 펼치면 안 돼. 반만 접은 상태에서 널을 거야. 그 상태에서 펴면 돼. 그 상태에서 이렇게 펼쳐, 털어. 그 상태에서 그냥 잡고 털면 돼. 그거는 완전 펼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널거든?
응. 어, good.
응, 맞아. Good.
이거 혹시 양말 아니야?
아! 손수건이거든.
손수건 양말? <laughs>
너무 커 보이지 않아?
어?
펼치지 마, 펼치지 마. 그거 펼치지 말라고, 유나야. 펼치지 말고.
펼쳤다가 나중에 다시 할 건데.
아니, 펼치지 마. <laughs> 왜 펼치는데, 그거. 그 나중에 또 접는 것도 일이에요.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안 펼치고 반으로 접어서 쓰는 거야.
나 그냥 바로 더,
폈다가 다시 접어, 그러면. 펼치고 싶구나, 네가. 그거를.
나 잘 안 되거든.
여기 있네, 선. 접는 선.
뒤집어졌어, 근데. 그게, 그 그림이 한쪽은 진하고 한쪽은 조금 흐려, 연해. 진한 부분이 앞부분이거든? 그 진한 부분이 앞으로 오게 해줘야 돼.
이렇게.
응, 맞아. 그렇게. 그렇게 해서 털어서 아빠 주면 돼.
아빠 손에 대.
오케이, good.
아빠 엉덩이에?
안 돼!
자, 저것도 털어줘, 유나야. 저것도.
이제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.
이거.
이거만 하면 끝이야.
저런.
왜 이래?
에헤이.
빼줘야지, 윤호야.
너 왜 너무 얌전히 잘한다 했다.
빼줘. 놀게.
자, 빨리 꺼내주세요. 오. 아, 왜 엄마한테 던져?
빼서.
어, 다 빠졌다. 자, 빨리 펴서 아빠 줘. 이제 놀고 있네.
하나밖에 없어 이거?
이제 끝났나? 어, 여기 양말 하나 또 있다. 응. 그것만 주면 끝이다. 그것만 하면 끝이야.
어지럽게 만들어 양말.
양말을 어지럽게 만든다고?
어지럽게 만들게 다.
그러다 네가 더 어지러울 것 같은데.
여기 걸쳐라 윤호야 그거는.
어, 그거 저기다 하면 돼, 네가.
야!
똑바로 걸쳐, 똑바로.
끝!
아!
<laughs> 끝! 수고했어. 됐다. 진짜 끝. 마무리까지.
야!
아, 진짜. 빨리 놔. 똑바로. <laughs> 됐어. 잘했어. 이제 아빠랑 가서 하던 거 마저 해. <laughs>